콩아, 콩이도 가자. 콩이가 안 가면 소용이 없죠. 콩이 미용하러 갈 거야. 싹 밀고 오자, 콩아. 갑자기 또 더워졌다, 그치? 응. 너 그거 알아? 너 털 밀고 나면 날씨가 시원해진다? 그러니까 날씨를 시원하기 위해서 네가 네 털이 제물이 되어줘야겠어. 응? 시원해지자? 약간 더워라, 그치? 콩이 준비 끝!
얘 안 닦아, 아니, 뭐라는 거야. 머리 안 감아도 되겠지?
모자 써. 나도 모자 쓸 거야. 햇빛 때문에 써야 돼. 콩이 뽕!
뭐 덮어?
아이고 더워라.
고등까지.
아이, 그렇지. 응, 더워 더워. 응, 더워 더워 더워.
다 그냥 갈아입고 가야 돼.
들어가. 미용하러 가자. 오늘도 이 털로부터 빠이빠이 하는 거야. 콩이 가고 콩순이 오자. 알았지? 콩. 아이고. 아이고 착해라. 응. 콩순이 씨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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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콩돌, 콩돌.
그 새끼야, 내가.
헤이.
아파트.